뉴욕의 어느 초라한 극장, 헤드윅과 이치악, 앵그리 인치 밴드가 관객들 사이에서 등장합니다. 오늘이 바로 헤드윅 콘서트죠. 헤드윅은 무대 위에 올라가 자신과 토미의 이야기가 신문에 나왔다고 관객들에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 토미가 이 극장 주변에서 공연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헤드윅은 토미가 자신을 언급해줄 거라 생각했으나 아예 언급도 없는 토미. 그녀는 실망을 했는지 섭섭함을 토로합니다. 헤드윅, 그녀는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관객들 앞에서 그녀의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합니다. 베를린 장벽이 세워지는 날 태어난 한셀. 헤드윅이란 이름을 사용하기 전 그의 이름이었죠. 한셀은 어린 시절부터 수많은 남성들에게 성추행을 당하면서 살았고 심지어 그중 미군이었던 자신의 아버지도 있었습니다. 이 일은 한참 뒤에서야 어머니에게 발각되게 되고 한셀은 어머니와 함께 집을 떠나게 됩니다. 이런 한셀에게 유일한 낙은 바로 미국 락 노래를 듣는 거였는데요. 노래를 들을 때마다 자신을 해방시켜주는 느낌 때문이었을까요? 그는 점점 미국 락에 깊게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덧 성인이 된 한셀, 그는 어느 날 루터라는 미군을 만나게 되는데요. 루터는 한셀에게 젤리를 주며 유혹을 하는데 처음에는 도망쳤지만 어느덧 그와 사랑에 빠지게 되고 결혼 약속까지 한 사이가 됩니다. 루터는 한셀에게 결혼 반지와 미국 시민권 신청서를 주면서 결혼을 하자 하죠. 이 사실을 어머니에게 말한 한셀. 어머니는 자신의 이름인 헤드윅을 주면서 이제 헤드윅으로 살라 합니다. 이렇게 한셀은 헤드윅으로 탄생하게 되죠. 헤드윅은 불법적인 루트로 성전환 수술을 받게 되나 그녀는 여자의 성기도 남자의 성기도 아닌 이상한 1인치짜리의 살덩이를 가진 채 루터와 결혼식을 올리게 됩니다. 여자도 아닌 채 남자도 아닌 채 그냥 헤드윅 그 자체가 되어버리죠. 이렇게 힘겹게 결혼을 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고 루터는 헤드윅을 떠나게 되고 그녀 곁에는 상처와 절망만 남게 됩니다. 그리고 훗날 미국 락밴드를 동경했던 헤드윅은 밴드를 결성해 공연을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공연만으로는 밥벌이를 할 수 없었죠. 매춘을 감행하다 쫓겨난 이후 어떤 군인의 베이비시터로 일하게 되는데요. 이때 헤드윅은 그 집의 아들 토미를 만나게 됩니다. 헤드윅은 카페에서 공연을 하니까 보러 오라며 토미를 초대하는데 이때 공연을 본 토미는 한순간에 그녀의 음악에 매료되죠. 그리고 자신에게도 음악을 가르쳐달라 하죠. 이 이후로 헤드윅은 열심히 교육을 하게 되고 토미도 열심히 그녀의 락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계기로 둘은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 사랑은 역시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바로 토미가 헤드윅이 트랜스젠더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 황급히 그녀 곁을 떠나버리게 되죠.
이렇게 다시 시간은 좀 더 흐르게 됩니다. 토미는 헤드윅의 곡으로 탑스타 위치까지 오르게 되는데요. 헤드윅은 가만히 있을 수 없었죠. 토미를 따라다니며 자신의 저작권을 주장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둘은 말다툼을 하게 되고 말다툼 도중 버스에 부딪히는 사고가 나 둘이 신문에 나게 된 거였죠. 그래서 헤드윅은 토미가 같이 기사에 난 자신을 조금이라도 언급할 줄 알았는데 아무 언급도 없으니까 실망을 하게 되고 결국 그 실망이 자신도 주체하지 못하는 공허한 감정으로 이어지게 되죠. 한때 자신의 잃어버린 반쪽인 줄 알았던 그 토미가 헤드윅을 아예 없는 사람 취급하는 느낌이었죠. 그때 옆에서 콘서트를 하던 토미가 자신의 잘못을 뉘우친다는 이야기를 꺼내게 되고 헤드윅에게 격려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그녀를 언급하기 시작합니다. 토미의 솔직한 심정을 들은 헤드윅은 여태 집착해온 그리고 자신을 얽매여온 그에 대한 감정을 버리고 콘서트장을 이탈하여 어디론가 떠나게 됩니다.